그니까 고고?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브티비입니다. 자, 뉴킹님 빨리 인사.
안녕하세요, 뉴킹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잘하셨어요.
아야. 아!
오케이, 나의 랍. 지금 어, 실력 테스트 중입니다. 네, 제 고매미어도. 어, 그리고 세 판에서 이기어, 이겨, 이기셔야 무조건 무, 그 통과고요.
아, 프론탈 없어.
무조건 통과고요.
불편해.
만약에 제가 두 판 이기잖아요.
네. 네.
그러면 그래도 일단 점수를 생각해보고 그때 통과 그런 거.
어.
여러분, 네버엔딩 클랜입니다.
그렇게 또 홍보를 하는구만. <clears throat>
그렇죠. 근데 어차피 제 클랜 아니니까 제가 지금 네버엔딩 클랜을 지금 그 네버엔딩 클랜을 살리고 있거든요.
필요 없음. 어.
제가 실력 테스트 관리자이고 그 다음에 그 못하는 사람은 다 강퇴하는 관리자입니다.
헐. 그럼 제가 강타하겠네요.
어, 그럴 수도 있죠.
헐.
호호. 난 걸려들었어.
어딨어? 아니, 프론탈 없어. 불편해!
그래도 이기셔야죠.
한 판 더, 이거 끝나고.
에이, 뭘 또 한 판 더입니까?
아니, 프론탈 개빡쳐.
어,
아, 진짜 프론탈 없어.
안 돼요.
아, 짜증나. 설마 뭐, 내가.
피해. 오, 굴렁. 그렇죠. 굴렁을 길게 하셔야 좀 더 유리하세요.
분량을 길게 해야지 생명줄이 붙어 있습니다만. 도망갑시다.
아,
굴렁 짜증나죠? 짝건에서 굴렁이 제일 짜증나요?
겁나 짜증나는 이런 느낌은 뭐지?
고려 님도, 아! 오, 북어로.
그렇지. 그런 효과음 좋아, 좋아. 흡촉. 흡촉, 흡촉. 좋아, 좋아.
<laughs>
엄청 좋군.
죽을 때 많이 써요.
네?
없어도. 님 없어도 많이 써요. 짜증나갖고. 어디 갔어? 여기 있구만. 아! 연속 굴러갔네.
제가 어떻게 했는지 알으세요? 이렇게 했어요.
어, 무빙? 님이 자주 연습하는?
잉, 오, 앙, 앵, 옹, 웅, 앙. 효과음.
아, 빙고는 절대로 안 됨.
오케이, 님 기지.
뻥.
쳇. 빗나갔군. <clears throat> 아, 증리 따위 뭐 쓰도록 하죠.
질이 없는데, 난. 와, 부야다, 덜덜.
오. 오. 증리 쓰면 안 돼. 응, 구라였고요.
썼는데.
네.
어, 잠만.
헝헝헝헝.
나이스!
잉. 잠깐, 나 보조로 했어. 나 보조인데 지금.
나이스.
어떻게 하지? 바로 일 번으로 바꿔서 해야 되는데 너무 불편해. 아, 역시 불편해. 너무. 졌다.
셋.
너 이리 와. 하...
이럴 때는 굴렁을 합시다.
야.
안 돼!
어, 다음 판은 연사.
이겼다!
네, 연사입니다.
연사요.
네.
아.
연사의 시대. 과연 랜덤 뭐일까요? 랜덤. 어허, 이거군요.
오, 좋은 건가?
톡! 내가 진짜
무채했나, 설마.
우리 뉴킹님을 위해서 무첸을 썼네요.
아씨! 라이플이겠다.
아닌데요?
레밍?
아니요?
뭐지?
너굴단 샷건. 샷 중에서 그 연사, 연사 탑 오에 드는.
아, 연사가 딸렸다는 트리케랑 일 위.
근데 이거 공격 개 좋아요.
아, 에어잉이 있었으면 껌인데.
제가 껌이라고요? 이게 껌이라고요?
아니, 연사, 너, 네.
이런 연사가? 안해, 안해. 그냥 보조로 해, 보조.
나이스.
나이스. 오지마.
<laughs>
오지마. 오지마. 아, 나 장애물이 없어. 오케이. 나 연사. 오, 쉣, 쉣, 쉣. 헛. 헛. 헛.
Reloading.
리로딩, 이런.
장전을 말합니다.
아, 잠깐, 잠깐, 잠깐. 나 렁마잖아. 키가 너무 커. 키가 커도 불리하고.
키, 키 크면 좋아요. 실제에서는.
아이 키커. 아이 키커를 많이 드셔야.
<laughs>
아이 키커.
왠지, 왠지 왜 오지? 나이스!
와, 슈팡. 와, 쩐다.
럽샷.
잠깐만, 나 마지막에 그걸 썼네.
무첸이군요. 아니네?
아, 죽여봐. 죽이면 후회해.
<laughs> 왠지, 왠지 불안해.
아니, 왜 이리 와. 아니, 무첸을 하려는 건 아니고,
무첸이구만.
뭐, 시팡이도 불리할 것 같은 그런 냄새는 안 나?
안남.
나이스. 아, 너무나 슬퍼.
<laughs>
방해도 돼, 방해도 돼. 응, 응, 응.
빨리 살려야겠다.
라이플.
아씨! 개망.
이리 와.
아니구만. 안댕. 어, 내가 알고 있는 형 왔다.
누구요?
에? 저가 말한 그 망토 있는 사람.
아, 그래요? 이번 판 끝나고 부르세요. 자, 아, 진짜.
네.
준비도 안 했는데 이렇게 막 오시면 안 돼요.
준비요? 그 준비할 시간을 주죠.
네.
끝났구만. 고로 전 님을 죽이겠습니다. 어, 푸른 차 없어도 편리하네, 굴렁은. 어, 잠만. 피 없정.
님은 장애물이 없잖아요, 그게. 그렇지, 스무요. 아!
나이스, 게이드. 어, 잠만.
잠만은 무슨. 이런 걸 대비하셔야죠.
보드는 안 좋은 것 같은.
아, 그리고요.
예.
그 마이크 소리 좀 키우세요. 제가 영상을 봤거든요. 어제 올린 거.
아니요, 전 마이크 소리 이게 체제예요.
진짜요? 그럼 제가 줄여야 되겠네요. 네, 좀 자, 작아졌죠, 목소리가. 네?
저 크게 말할게요.
네, 크게 말하세요. 어, 제 목소리가 더 크, 크게 들려서 유킹님의 목소리가 판쳤더라고요.
자.
아, 진짜 뒤치. 그래, 해봐, 해봐, 해봐.
아, 왠지 불안하다.
자, 왜 왔니?
님 죽이러 왔죠. 안 돼.
오케이, Moving.
일 대일.
Moving, moving. 쩔죠? 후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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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훗.
<laughs>
대헷, 대헷.
아, 이런 걸 시청자들이 보면 어떻게 생각할까?
오, 미친놈.
에?
네, 왜, 뭐가요?
<laughs>
<coughs>
아유, 행복하다. 혼, 혼자 있는 것보단.
왜, 왕따세요?
에?
아, 아니에요. 제가 또 상처를 말했나요?
아니.
어디 갔어, 포가. 제가 또 상처를 말했나요?
아니요.
아, 포, 겁나, 씨.
치.
아, 전장 더러워.
안녕?
아,
<laughs>
느팡 노노. 빡치네. 이리 와봐. 이리 와보라고. 어디냐?
왜요?
내 뒤칠 것만 같은 느낌은
왜, 왼쪽인데요?
아가, 프로탈 없어 점프 못해!
잉?
나이스 케이드.
앙, 엥, 옹, 응, 응. 사실 봐주고 있는 겁니다. 에보니님이 그러셨는데, 그 시체 탈 때는, 그, 네.
예. 네, 봐주래요? 그렇구만. 전 님의 본 실력을 알고 있습니다만.
에헤.
아, 프로탈 없어! 아이,
오, 잘하네.
뭐야.
나는 캐시를 소모하고 있지.
부자군.
후후.
굴렁 굴렁.
잉? 실드 풀리네. 오, 잘하시네.
빨리 살려드림. 아, 왠지 보조자.
보조 아닌데요.
보조딜이다. 순간이동.
잉?
나이스!
오, 오 대 영.
고로 전 기방을 합니다. 아니다?
어, 잠깐만. 팀 채팅으로 안 했어. <laughs>
어제 방송으로 다 봐요.
아, 그렇구나. 어디냐? 어디냐? 안 보인다. 내 눈 사실?
나, 안 돼.
제가 사실까봐요.
네. 그럴 거예요.
이제 한번 봐주지 않고 한번 가봐?
보고, 고로 기방.
아이씨.
<laughs>
이리 와.
님 여기서 대기 가는 거 많이 봤어요.
내 예전,
럼 어차피 폼.
내 예전 영상을 봤더니, 젠장. 아! 반샷!
나이스.
실피인데. 어, 실피라는 단어 아세요?
보조딜.
실피?
네, 압니다만.
피가 실이. 응?
아, 지뢰 있었으면 재밌겠다. 나이스!
아! 아니,
일로 오세요.
나 보자란 말이야. 저리 가.
<laughs>
왜 왔니? 응? 응, 앙, 옹, 응, 엥, 응?
또 바지 쓰는 것도 힘듦 할 것 같은 느낌이다.
<laughs> 근데 솔직히 봐줘야 하는 건 맞아요. 왜냐면 제 실력 기준치로 하면 안 되잖아요.
님이 너무 잘해갖고. 그러다가 님 실력 떨어져요.
승률 뭐세요? 승률.
에?
승률 몇 퍼?
저요? 사십일.
사십일?
네.
사십 이하 되시면 강퇴입니다.
왜요? 사십일!
네, 사십 이하.
어?
잉, 떨어졌어. 난 고로 숨지. 잉, 찾아냈짱?
숨을 만한 곳이 거기밖에 없을 텐데.
아, 김말이 먹고 싶다, 김말이. 아까 김말이 먹었는데.
전 님팀 기지로 갑니다.
어디냐?
우그.
맞아라! 챗!
님팀 기지라니까.
네, 그럼 지금
오. 육십이 점.
네, 그러면 통과하셨습니다.
우.
제가 버블을 더 많이 했는데 졌는데 뭐지? 네, 그럼 통과입니다.
네, 그런 전 알고 있는 사람을 초대합니다.
축하해요. 아, 그리고 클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네버엔딩. 그리고 클랜 마스터는 에보니티비, 클랜 부마 데이교등. 음,
잠시만요. 스카이프 초대해야겠다.
어, 네, 초대하세요. 그리고 제가, 어, 클랜 잘 못하는 사람은 강퇴이고요. 네, 제가 강퇴 관리고, 그 다음에 사십 퍼센트 승률 사십 이하도 강퇴입니다. 네, 그리고 실력 테스트는 제가 관리합니다.
네.
실력 테스트 제가 관리하고요. 네.
지금 아이 안 받아갖고, 아이엠 안 받아갖고, 도배하고 있어요.
아이고. 네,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빠.
아.